안녕하세요. 펫애취입니다. 오늘은 세계 견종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도 독일을 대표하는 멋진 견종, 바로 도베르만 핀셔에 대해 알아볼까요? 도베르만 핀셔는 독일에서 유래한 대형견으로 딱 봐도 느껴지는 용맹함과 카리스마 넘치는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과거에는 경비견이나 군견으로 활약하면서 강인한 이미지를 굳혔지만 사실 알고 보면 훌륭한 반려견으로서의 매력도 넘치는 견종입니다. 도베르만 핀셔는 19세기 후반 독일의 세금 징수원이었던 루이스 도베르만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여러 견종을 교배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저먼 핀셔, 로트와일러, 그레이트 데인, 저먼 셰퍼드 등 다양한 견종의 피가 섞여있다고 추정되는데 이름은 개발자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하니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네요. 외모를 살펴보면 수컷은 키가 68에서 72cm 정도, 암컷은 63에서 68cm 정도 나가고요. 몸무게는 수컷이 40에서 45kg, 암컷은 32에서 35kg 정도 나가는 근육질의 탄탄한 몸매를 자랑합니다. 날렵하고 우아한 체형은 덤이고요. 털 색깔은 검은색과 황갈색 조합이 가장 흔하지만 청회색, 붉은색, 옅은 황갈색 등 다양한 색깔도 있답니다. 아주 드물게 흰색 털을 가진 도베르만도 있다고 하니 정말 신기하죠? 성격은 어떨까요? 도베르만 핀셔는 강아지 지능 순위에서 5위 안에 들 정도로 매우 똑똑하다고 해요. 훈련 습득력도 뛰어나서 다양한 명령을 잘 따르고요. 또 가족에게 헌신적이고 보호 본능이 강해서 든든한 존재가 되어준답니다. 낯선 사람에게는 경계심을 가질 수 있지만 가족이나 친구에게는 아주 친근하고 순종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의외로 애교도 많은 반전 매력까지 정말 팔방미인이죠? 하지만 도베르만 핀셔는 활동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매일 충분한 운동과 산책을 시켜줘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사회화 훈련을 통해 사람과 다른 동물에 대한 경계심을 줄여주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건강면에서는 평균 수명이 10에서 12년 정도이고요. 신장질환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 혈액, 응고 장애 등의 유전 질환에 취약할 수 있다고 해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미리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강박장애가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하니 평소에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훈련은 똑똑한 만큼 비교적 쉬운 편이지만 일관성 있고 긍정적인 강화 훈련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사회화 훈련을 꾸준히 시켜서 다른 사람이나 동물에 대한 공격성을 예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도베르만 핀셔는 책임감 있는 보호자에게 적합한 견종이라는 점, 충분한 운동량과 꾸준한 훈련을 제공하고 어릴 때부터 사회화 훈련을 통해 공격성을 예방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멋진 도베르만 핀셔와 행복한 반려 생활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도베르만 핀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멋진 외모와 뛰어난 지능, 그리고 충성심까지 갖춘 매력적인 견종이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다음에는 또 어떤 견종을 소개해드릴지 기대해주세요. 펫애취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